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Daily 아이티 소식에 함께 전해드리려고 했었는데 내용이 생각보다 짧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별도로 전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오늘 전해드리는 이 Daily 아이티 영상을 보셨다면 인텔이 이제 정신 차리고 뭔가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한다라는, 뭐 일단 뭐 한다라는 거죠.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얘들은 항상 행동이 좀 그쵸, 말뿐인 애들이라. 어쨌든 그런 인텔 입장에서 이천이십 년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한 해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먼저 AMD는 칠 나노 플러스 공정을 도입한 사 세대 라이젠이 시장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엔비디아 역시 차세대 아키텍처를 적용한 그래픽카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등 뭐 여러 가지로 PC 시장의 성장세가 두드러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겠죠. 인텔은 여전히 생산에 있어서도 거의 한계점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밝힌 바에 따르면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이 팹 용량을 늘리겠다라고는 했지만 뭐 늘 그렇듯이 계획과 실천은 또 다른 이야기죠. 특히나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십 나노에 관심이 몰려 있고, 또 회사 입장에서는 십사 나노 공정의 수요가 높은 만큼 여러 가지로 좀 애매한 상황일 겁니다. 그 와중에 나온 루머가 인텔이 일부 CPU 생산을 글로벌 파운드리로 위탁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루머가 나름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이게 현재 파운드리 관련한 이야기를 몇 가지 좀 전해드려야 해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글로벌 파운드리는 제가 전해드리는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알고 계시겠지만 칠 나노 공정 진입을 공식적으로 포기한다고 선언했습니다. 뭐 포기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뭐 나중에라도 손댈 수도 있는 가능성은 있으니까요. 일단 회사의 상황을 고려해 볼 때 현재 글로벌 파운드리가 칠 나노 진입을 하는 건 상당히 부담스러웠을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현재 글로벌 파운드리는 십사 나노와 십육 나노 공정 생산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텔이 십사 나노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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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이 아닌 뭐 단순 십사 나노 수준의 프로세서 생산을 글로벌 파운드리로 넘기게 되면 인텔은 그만큼 생산에서 여유를 가질 수가 있고 십 나노 및 십사 나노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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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정에 아 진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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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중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왜 글로벌 파운드리일까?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루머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파운드리라는 부분에 있어서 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이유 중 하나는 최근에 있었던 TSMC와 미국 정부의 이 힘겨루기에 그 의미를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은 화웨이에 대해 지속적으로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화웨이의 주문을 받아 생산을 하고 있는 TSMC에 미국 정부는 여러모로 불편함을 그동안 드러냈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미국의 화웨이 제재라는 이 상황 아래 미국과 불편해진 기업이 바로 TSMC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던 중 일월 십육일 마크 리우 TSMC 회장이 전년도 실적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우리는 모두의 파운드리 공장이다. 우리는 모든 고객을 공정하게 대할 것이다 라고 밝히면서 미국의 압박에 공개적으로 반박하게 됩니다. 물론 전년도 사 분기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에서 무려 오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 TSMC이기 때문에 뭐 이런 큰 소리를 칠 수 있는 거겠지만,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이천십구 년 TSMC는 영업이익이 삼천칠백이십칠억 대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십사조 사천삼백억 원을 기록했고요. 물론 이건 이천십팔 년도의 영업이익 대비해서는 소폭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매출액은 일조 칠백억 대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사십일조 사천이백억 원을 기록하며 TSMC 역대 최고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TSMC의 계산은 설령 미국 정부의 제재가 뭐 수출 통제 등으로 불거지더라도 이천이십 년은 어차피 파이브지가 더 활성화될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회사의 성장폭은 전년도보다 더 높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유리한 시장 환경이다 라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는 거겠죠. 미국은 화웨이를 아주 말려 죽이려고 작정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화웨이에 납품하고 있는 TSMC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미국은 현재 자국 기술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포함된 제품을 화웨이에 팔지 못하도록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걸 곧 십 퍼센트 선으로 제재 수준을 높이려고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TSMC가 화웨이에 제공하는 반도체 중 십사 나노 제품의 경우 기술 의존도가 십오 퍼센트를 넘기 때문에 만약 미국이 준비 중인 이 십 퍼센트 제재 수준이 시행이 되게 된다면 TSMC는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 소문 중 하나지만 화웨이가 미국의 이런 움직임에 대비해 십사 나노 공정 제조를 TSMC가 아닌 중국 업체인 에스엠아이씨로 바꿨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웨이랑 미국이랑 엄청나게 눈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은 TSMC가 중국 정부의 영향을 받을 것을 의식해 지속적으로 TSMC가 미국에 생산 공장을 설립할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TSMC는 뭐 비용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미국 내에 생산 공장을 설립할 생각이 없다라는 걸 지속적으로 밝혀왔죠. 자, 여기까지의 이야기를 본다면 현재 미국과 TSMC의 관계가 어떤지 좀 정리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화웨이가 못마땅하고 또 미국의 화웨이 제재를 기점으로 중국 정부에 대한 기술 유출 및 그 외 중국의 기술 성장이 탐탁치 않은 겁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끼어 있는 TSMC가 또 못마땅한 거고요. 그래서 화웨이의 목줄을 더 조이려고 TSMC를 제재해야 하는데, TSMC가 현재 파운드리 부분에서 워낙 점유율이 높고 또 자국 기업들이 TSMC의 고객사다 보니 TSMC를 어떻게든 또 품고 가야겠는데 이것도 TSMC가 어, 니들 싸움에 나는 끼어들 마음이 없다 라고 못을 박은 겁니다. 그런데 TSMC도 결국 아니라고 해도 중국 쪽에 좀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현재 이런 상황에서 인텔이 TSMC의 위탁 생산을 하는 게 얼마나 불편한 상황일지 예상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인텔이 글로벌 파운드리로 위탁 생산을 맡기는 부분이 아마 좀 더 힘을 받게 되겠죠. 미국 정부가 준비 중인 이 제재안이 발동이 되어서 TSMC까지도 제재를 할 경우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건 어디일까요? 예상해 볼 수 있기론 바로 삼성입니다. 삼성은 지난 사 분기 기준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십칠 점 팔 퍼센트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일 위인 TSMC의 점유율과 차이점이 굉장히 크다는 건데요. 이 부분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결국 삼성의 생산력이나 규모의 문제보다는 삼성이 뭐 고객사 확보라는 이 영업력과 관리 부분에서 TSMC에 밀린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번 기회를 통해 미국이 TSMC에 제재를 가하게 될 경우 그로 인해서 삼성이 미국에 위치한 파운드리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또 그런 전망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수적으로 삼성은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 파운드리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플러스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걱정되는 부분이라 한다면 미국과 TSMC 간의 충돌이 실제로 벌어질 경우 미중 간의 갈등에서 불씨가 대만으로 튀게 되고 또 대만의 얼굴과 같은 기업 TSMC가 피해를 보게 된다면 아마 전반적으로 반도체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우려가 큰 만큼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인텔이 글로벌 파운드리로 일부 공정을 위탁 생산할 것이라는 루머와 더불어 미국과 TSMC의 갈등 그리고 그로 인해 벌어지고 있는 반도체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